현실적으로 <laughs> 이거는 <laughs> 이루어질 수 없다. 정신을 차려보자.
아, 그랬구나. 그렇구나.
그런 느낌으로 달랐어요.
오케이. 세 번째 질문 보면 앤디쌤을 지정 멘토로 했나요? 그렇다면 앤디쌤과 연락은 얼마나 자주 했나요?
앤디쌤을 지정 멘토로 했고 막 엄청 주기적으로 했던 것도 있는데 제가 필요한 거나 예를 들어 뭐 학교 생활을 하는데 이런 기회가 뭐 학교에서 이런 대회가 있다라고 나오는데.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아이비리그를 졸업을 하는 것은 가치가 있냐 없냐. 자, 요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 이 계속 공부하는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이걸 왜 자꾸 하고 있는지, 이렇게 해서 꼭 명문대를 가는 게 정말 좋은 것인지, 아빠 엄마가 바라는 것이 결국에는 좋은 대학을 가는 것이 허, 내가 가, 그거에 동의해야 되는 건지 헷갈리는 학생들을 위해서 요 분야에서만 그래도 달인의 입장에서의 opinion을 얘기해줄게요. 여러분들도 좀 공감하는 면이 있으면 아, 생각을 해볼 가치가 있을 수도 있고, 아빠 엄마도 아, 이게 맞나 저게 맞나 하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의견을 내서 몇 가지 적어왔습니다. 한번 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시작, 출발. 자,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국대학교 같은 식으로 얘기를 해볼까. 자, 엄마, 아빠, 이 우리의 사람들의 배경을 여러분들이, 학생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되는데, 몇 가지 좀 다른 게 참 unbelievable 하고 믿기 힘들겠지만, 우리는 학교 다닐 때 맞으면서 컸다. 학교 선생님들이 회초리 몽둥이를 들고 뭐 실내화 안 갖고 온 사람, 뭐 준비물 안 갖고 온 사람, 뭐 <laughs> 가방에 담배 있는 사람, 뭐 한 사람 하면 손바닥 때리는 건 기본이고, 종아리 맞고 어떨 때는 엎드려 뻗쳐서 엉덩이를 진짜 야구 빠따로. 헐. 남자 중학교 또 출신 아니겠어? 아, 남자 중학교는 살벌하다 진짜. 아니, 그런 시대 출신들이야. 근데 여러분들 믿기가 힘들지. 요즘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경찰에 신고해. 경찰에 끌려가 선생이. 자, 그리고 우리 때는 인구수가 많아서 서울대를 가기가 진짜 힘들었어. 그래서 서울대를 간 사람들은 상위권에서 더 하나 위, 그 다음 연대 고대, 그 다음 뭐 성균관대 뭐 이런 식으로 갔니? 그냥 참고만 해. 요즘 시대에는 삼십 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됐어? 사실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서울대 나온 사람과 연대 고대 나온 사람, 어디 나온 사람들과 차이가 있기는 있는가? 이 테두리가 조금 이렇게 블러 된 거지. 이렇게 조금 이렇게 흐리흐리해졌지. 옛날에는 딱 잘라서 명백했거든. 딱 여기 급은 일 등급, 이 등급, 뭐 아니면은 여기 사람들은 좀 급이 다른 인간들, 뭐 이런 식인데, 요즘에는 약간 흐리멍텅해. 잘 먹고 잘 살고 돈 벌고 사회생활 하면서 잘 자리를 잡고 요렇게 하는 사람들이 학벌과 아주 백 퍼센트 연결되지 않는다는 생각들이 좀 있기는 있어서 참고를 해서 보시면 좋겠어요. 미국도 그런 의견들이 우리보다 훨씬 더 앞서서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옛말에 뭐라 그래서 썩어도 준치라 그랬어. 썩어도 급이 되는 물고기는 웬만한 잔챙이들보다는 가치가 나간다는 거야. 자, 거기에 대한 선생님의 의견 한번 얘기해 볼게. 제일 먼저 생각이 나는 거는 아이비리그 같은 톱 학교, 어떤 그 전공에서의 톱을 하는 학교를 나왔을 때는 이 업계에서 첫 직장을 구할 때 있잖아. 여러분들이 첫 인턴십을 구할 때, 첫 직장을 구할 때 그런 어떤 하나를 랜드하기 위해서 하나를 꽂아 넣는 그 첫 걸음이 훨씬 기회가 많아진다. 어떤 사람들은 정말로 아무리 진짜 열심히 하고 능력이 된다고 하는데 딱 이력서에 써 있는 내 학교 때문에 너무 많이 들어오거든. 왜냐면 막 하버드, 엠아이티, 스탠포드, 아이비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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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비리그 이것들도 다 우리 회사에 들어와. 그런데 나도 들어와. 자, 요렇게 된 상황에서는 내 서류가 그냥 덮게 되어 있다니까. 당신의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경쟁이 너무 심해서 원체 잘난 놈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누구 순으로 가겠냐 해서 사람이 전통과 traditional한 방법은 그냥 일단 이름이 유명한 학교 서류에 출신 사람부터 뽑아놓다 보니까 그들한테 기회가 더 많이 가. 내 거가 안 읽힐 수도 있는 게 현실이라서 이게 좀 냉혹하고 아쉽긴 하나 그렇게 계속 가. 변화, something that I don't think it's gonna change for a while. 그래서 첫 번째 직장을 구해서 그 첫 번째 직장을 단단한 걸로 딱 출발을 할 확률이 현저히 높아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첫 걸음이 어떤 리그로 들어가냐에 따라서 성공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운동도 마찬가지고 야구, 뭐 축구, 우리나라 선수들이 해외 빅리그 가가지고 돈 많이 벌면서 아주 그냥 world class로 잘 뛰는 사람들 있지, 각 스포츠마다. 자, 그런데 처음에 그거를 처음에 갈 때부터 어떤 수준의 어떤 팀에서 뛰느냐가 문제인데 동네 여기 뭐 조기축구에 내가 가가지고 여기 뭐 어, 압구정동 조기축구에서 열라 잘해. 거기서부터 길을 쌓아서 올라가서 올라가서 가다 보면은 내 스무 살 이십 대는 다 날아가고 한 서른 살 되면 나이가 많아서 프로리그에서 못 뽑아. 그러니까 시작부터 프로리그에 빡 들어가는 그 말이야. 그때가 가야지 우리 옛날에 무슨 손흥민이든 박지성 선수든 이런 식으로 이 트랙을 fast track을 타야지만 첫 직장이 있고 그 다음 직장 그 다음 직장 옮기게 되든 거기서 쌓아가던 커리어가 기반이 기초가 단단해야지 거기서부터 build up하기가 확률이 훨씬 커지는 거거든. 그것을 원하는 것 아니겠어 우리가?
학교 공부. 네, 그거랑 Maybe. 학교 공부가 제일
에스에이티는 하면 좋은데 사실 내년에 해도 되니까 나중에 해도. 그리고 아이비리그들은 확실히 아이비리그만 하는 뭔가 행사라든지 강연이라든지 뭐 어떤 리서치 기회라든지 회사의 recruiting이라든지 이런 리소스가 훨씬 많아. 자, 회사에서 이 학교에 나가가지고 이 학교에서 이제 사람을 뽑습니다. 또는 우리 회사에서 무슨 프로젝트를 하는데 관심 있는 사람들은 참여를 하세요를 할 때 어느 대학을 꽂아서 하겠니 에서는 그래도 대부분은 어느 정도 이름 value와 학생들의 수준이 되는, 이게 학생들이 공부를 빡세게 해본 거기에서 적응이 된 사람들은 회사가 뭘 줘도 일 시키기가 쉽거든. 이게 뭘 빠릿빠릿하게 알아먹거든. 그러니까 기준치가 달라. 이게 생각하는 게 트레이닝 되온 게 이 강철 부대에서 훈련을 한 군인들은 예, 체력도 좋고 막 사격 솜씨도 좋고 막 특수부대를 하나를 만들기가 좋아, 회사에서. 자, 그런 거기 때문에 회사들이 선호를 하는 정도가 더 많고 이 교류가 많아. 이 자원 활용하기가 왠지 나는 별로 우리 학교에서 막 top class가 아니야. 예를 들어 내가 아이비리그를 다닌다고 치면 우리 학교에서 내가 그렇게 상위권이 아니야. 그냥 중간해, 중간. 근데 뭐가 이렇게 스쳐 지나가고 보이고 뭐 얘도 오늘 뭐 어디 간다 그러고 얘도 어디 resume 있어서 내본다 그러고 하다 보니까 떠밀려서 가다 보니까 인생이 어떻게 그냥 그냥 잘 사라져. 그런 환경에 가 있어야 된다. 조금 fast track 지름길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 그러니까 내가 막 혼자서 self motivate 돼서 혼자서 막 리서치를 하고 막 아둥바둥 살아야 되는 게 어, 조금 덜하지. 왜냐면 밀어주니까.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
자, 그 다음에는 동문회, 네트워크 뭐 이런 얘기를 할까? 사실 나 같은 사람은 사실 동문회라든지 네트워크를 되게 활용하면서 사회생활을 하고 살고 있는 사람은 아닌 축에 나는 그냥 내 개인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사실 big brand, big 회사, corporate를 다니는 선배들, 후배들을 보면은 사실 그 네트워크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 어디서 리서치를 받고 어디서 어떤 팀이 어떤 recruiting을 하면 또 거기서 또 끌어주고 당겨주고 뭐 같이 뭐 이렇게 하고 하는 것도 진짜로 성공해서 잘 사시는 후배님들, 선배님들이 옆에서 있는 걸 보면은 아, 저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싶은데 그 네트워크가 강하지. 그리고 그 출신들이 확률이 내 대학교를 나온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좀 위치가 좀 돼 있고 네트워크가 좀 더 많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는 그쪽으로 또 얘기하고 소개하고 소개하고 넘어가는 확률도 좀 커지는 거지. 그런 네트워크를 조금 가치를 두는 분이라면 아이비리그를 나오는 것이 상당히 차별화가 되기는 되겠지. 자, 이런 얘기들 막 계속하면은 꼭 이제 그런 막 아이비리그 톱톱 학교를 나와야지 인생이 성공하냐는데 아니지. 요즘에 처음에 비디오 처음에 얘기했지만 세상이 바뀌어서 혼자서 성공하는 방법들도 있는데, 자, 그렇게 되려면은 여러분이 아주 잔인할 정도로 self motivate 되고 어른스럽고 계속 갈고 닦아야 돼. 자, 그 정도의 내공이 되어 있고 그 정도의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기술 연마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I don't think college is gonna make any difference. You don't have to go to college. 고등학교만 졸업해서 될 놈은 된다. 자, 이 말이 있지만 확률이 현저히 낮아. 그냥 그냥 뭐 스쿨 스마트 안 가고 스트리트 스마트 안 가고 스트리트 스마트를 해도 잘 먹고 잘 살더라도 진짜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의 확률이야. 그 길로 가서 성공한 확률. 근데 성공한 사람이 옛날엔 영이었거든. 근데 요즘에 스트리트에 나가서 스마트해지면 돈을 잘 벌고 잘 사는 이런 어떤 유튜브 인플루언서도 이런 사람들도 나오면서 학생들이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건데, 공부를 안 해도 살 수 있는 사람이 한 명은 나오지, 두 명은 나오지. 근데 진짜 엄청난 노력의 결과다. 그게 더 힘들어. 학교를 공부를 꽤 하면 학교라는 시스템은 어느 정도 노력을 하면은 생각보다 성과가 잘 나와. 근데 여러분들 운동해봤어? 음악 해봤어? 아니면은 뭐 미술 전문적인 화가가 되어봤어? 아니면은 뭐 다른 어떤 특수 분야 크리에이터가 되어보고 방송을 해보거나 이러면 거기서 먹고 살 정도로 잘 벌어서 잘 살 정도로 올라가기가 공부해서 그냥 일반 회사를 다니면서 뭘 해서 사는 것보다 훨씬 치열해. 공부가 쉽다라는 말이 거기서 나온 건데 이게 잘 와닿지 않는가 모르겠어. 어른이 돼서 돈을 벌다 보면 이게 와닿는다? 공부를 해서 하면 일 등만 해야지 잘 뭐 좋은 직장에서 잘 편하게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인생을 원하는 것을 하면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 등도 삼 등도 쭉 내려서 이 정도까지만 해도 잘 먹고 잘 사더라는데 이 폭이 아이비리그를 가면은 훨씬 여기까지 내려와도 한 이만큼 뭉퉁그레는 잘 먹고 잘 살더라 확률이 높아. 꼭 수석 졸업을 안 해도 훨씬 삶이 편해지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지금 와서 보니까 아예 공부를 해서 학교를 잘 가는 게 내 자식들, 니들한테는 그게 훨씬 쉬운 길이고 그때 공부를 해도 그때 그렇게 했어야 되는 게 맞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는 본인이 온 길에 그 고생길을 해주고 싶지 않아. 우리 자식들한테는. 우리 자식들은 좋은 것을, 내가 실패하고 잘못된 것들은 안 시키고 싶고 좋은 거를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서 나오는 잔소리라면 잔소리가 될 것이다.
한번 생각해 볼 가치가 있어. 이게 꼭꼭 상위권을 졸업을 안 해도 명문대를 가면 웬만큼 해도 그래도 스쳐 맞아도 명중이라니까. 유후. 십 점 만점에 구 점은 꽂아진다, 이런 느낌이야. 뭐 대학교를 안 나와 막 고졸만 해 하면은 이 활을 쏘는, 총을 쏘는, 사격을 하는 이 타겟이 십 미터 앞에서 쏘는 게 아니라 쫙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뒤에서 쏴야 돼. 그러면 과녁은 똑같은데 그걸 맞추기가 너무 힘들지 않겠니? 자꾸 불리하게 뒤에서 쏴야 되는 느낌? 타겟과 거리가 점점점 학벌이 올라갈수록 가까워진다는 느낌도 있기 때문에 you decide what you wanna do with your life. 지금은 신분과 직업이 학생이잖아. 나는 공부를 잘해서 뭐 하버드를 가라, 뭐 아이비리그를 가라 요 얘기보다는 조금이라도 마음이 있으면 지금 해야 될 거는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지 않겠니라는 메시지를 마지막으로 남기고 떠나가고 싶다. 이번 주에 있는 과제와 숙제와를 대충 풀어놓고 메이크업을 보고, 뭐 대충 풀어놓고 아 뭐 연말 선생님한테 가서 한번 울면 선생님이 불쌍해서 점수 올려주면 이딴 플레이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내 max cap의 최대한의 폭발력을 보여주기 시작을 하는 것이, 그게 사실 여러분 나이에 가장 멋진 모습인 것 같아. 그거를 한번 생각해보면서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함께 공부 열심히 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